나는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한 전능한 하나님이라. 어, 엘샤다이, Almighty, 전능한 하나님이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길이 참으시는 그런 인애와 긍휼의 하나님이라. 긍휼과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이라. 너무나 선명하고 풍성하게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셨고, 또 우리는 그 계시한 하나님을 알고 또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사도 바울은 한번 십사 절 읽어봅니다. 이렇게 분명히 선고하고 있습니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우리 성도들이 어떤 존재인가를 규정하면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 표현을 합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고, 다윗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엘리사는 엘리야는 신약시대에는 성령에 감동되었다, 베드로는 바울은 성령에 감동되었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영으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으로 가능한 영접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건 하나님의 정해주신 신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원전에 하나님이 예정해 주신 그렇게 결정된 신분, 하나님의 자녀인데 십오 절 말씀 이렇게 이어집니다. 십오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우리가 받은 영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우리가 받은 영은 양자의 영이라고 말합니다. 아들의 영이란 말이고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는 주님의 성령이 임재해 계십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고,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하나님 아버지, 시작.
거꾸로 말하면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의 성경의 표현 보니까 아버지 그러지 말고 뭐라고 부르라고요? 아빠라고 부르라고. 히브리 말하고 우리말하고 의, 의미도 또 음성 소리도 같은 유일한 단어가 아빠입니다. 옛날에는 아바 아버지 그랬는데 원래는 아빠입니다. 자녀들이 어릴 때는 아버지를 아빠라고 부릅니다. 우리 아이들도 아직까지도 나를 아빠라고 부르는데 조금 더 성장하면 결혼하고 하면은 아버지 그러기도 합니다. 아버님 그러는데 거리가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제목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그랬지만 원래 원래 해야 될 거는 하나님 아빠 또는 아빠 하나님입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도 계속 십육 절 읽어볼까요? 십육 절 읽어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걸 증명해주고 증언해 주는 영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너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지금도 증언해 주시는 영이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가 어떤 정도의 권세냐? 십칠 절 말씀 마지막으로 크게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 예수 그리스도와 동등한 예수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니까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는 겁니다. 상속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공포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사랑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의 심령 속에 영혼 속에 자신의 이미지, 이마고데이 하나님의 형상을 심어주었어요. 하나님 그 영광을 우리의 심령 속에 디엔에이로 물려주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 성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라고 불려지는 걸 아주 기뻐하시는 그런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칠 때 어떻게 부르라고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러니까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나와서 먼저 하나님을 불러야 돼요. 부르기 전에 막 뭘 구하지 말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친히 하나님을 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아들도 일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입니다. 그렇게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우리도 하나님을 동일하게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철학자들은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여러분, 우리 속에 생각이 있어서 그게 존재의 근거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믿음의 성도들은 그거보다 한 단계를 넘어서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믿음이 내 존재의 근거예요. 그래서 내가 존재하는 거예요. 내 존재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리고 나는 그의 자녀인데, 성도들의 오늘의 현실적인 고민이 뭔가 봤더니 대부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내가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나를 향한 역경 환난이 끊임없이 나를 엄습해 옵니까? 위협합니까? 이게 현실적인 고민이잖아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자녀들인데도 왜 이렇게 이런 시련들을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자, 부자 관계는요, 다시 설명을 합니다. 모든 걸 줄 수 있는 관계예요. 부자 관계는 모든 걸 주고도 아깝지 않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고 말, 그런 말을 하는데, 이게 부모와 자녀 관계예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모든 걸 여러분들에게 내어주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빈몸으로 와서 지금까지 살았으니까 하나님의 은혜죠, 전부. 하나님은 아낌없이 주는 그런 나무예요. 그런 모든 걸 줄 수 있는 자녀들이 장성하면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봐도 아, 정말 계산 없이 주는 사랑은 부모 사랑밖에 없다. 관계가 그런 거예요. 부모와 자녀 관계는 그런 관계인데, 여러분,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를 향한 사랑은 그래서 무한대의 사랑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을 아가페 그러는데 그 아가페 비슷한 사랑이 부모의 사랑이에요. 자식이 부모보다 더 낫다라고 자녀를 칭찬하면은 열받는 부모가 한 사람도 없어요. 그것 때문에 시험 드는 부모는 한 사람도 없어요. 반면에 누가 자식을 건드리면 그건 용서를 못하는 겁니다. 그게 부모예요. 아버지 마음, 부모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어미닭이 병아리를 공격하는 독수리를 향해 자기의 목숨을 걸고 물리치는 걸 영상으로 저는 봤어요. 큰 감동을 받았어요. 자기가 죽을 줄도 모르고 자기 병아리를, 새끼를, 자식을 건드리는 것을 용서할 수 없는 거예요. 부모들이 어릴 때 나를 사랑하는 사랑의 표현이 어릴 때는 지나치게 나를 간섭하는 것이다. 공부해라, 뭐 하지 마라, 어떻게 하라, 계속 잔소리를 하는 걸로 여겨졌는데, 이제 장성한 어른이 되고 보니까 그게 잔소리가 간섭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부모의 그런 열정이었어요.
여러분, 부모는 하나님의 그림자입니다. 똑같이 하나님도 아들 된 자녀들 여러분을 어떨 때 보면은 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집착처럼 느껴져요. 나를 그냥 두질 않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그런 어떤 요구가 너무나 많으세요. 그런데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그렇게 사랑으로 열정으로 간섭하고 요구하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동일한 아버지니까 그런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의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에도 끊임없이 시련이 있고 연단이 있는 겁니다. 우리 한번 크게 따라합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할렐루야. 그 단련의 과정에 지금 우리가 있는 거예요. 연단의 과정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나는 여러 가지 많은 시련을 여러분이 어떻게 믿음으로 해석할 것인가? 욥이 했던 그대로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지금 단련하고 계신다. 그가 나를 단련하고 나면은 내가 정금처럼 되어 나올 것이다. <clears throat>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한 지 오래됐지만 <clears throat> 우리의 내면에는 다 공감할 겁니다. 아멘 할 겁니다. 아직도 우리 안에는 쓴뿌리가 많잖아요. 우리 안에는 불순물이 많잖아요. 정금은 불순물이 없는 신앙이거든요. 욕심도 탐욕도 많고 시기심, 질투심, 뭐 요즘 우리의 영적 장애물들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은 그 모든 불순물들이 없어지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온전히 연단하고 훈련하고 그 과정에 지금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여러 가지 많은 시험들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 당연한 마땅한 그런 일들입니다. 에베소 오 장에 보면은 아, 이런 창세기의 가정을 만드실 때 주신 하나님 말씀을 바울이 인용하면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자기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니라 라고 말하면서 이 비밀이 크도다, 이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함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와 성도의 관계는 부부관계와 같다고 이야기해요. 부, 부부가 서로 남남이었다가 만나가지고 사랑하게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가 그리고 성도들이 그런 관계로 사랑을 서로 친밀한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그런 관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 아들의 관계라고 계속해서 말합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 시편 백사 편 십삼 절에 보니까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기듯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니라. 할렐루야. 아버지와 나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버지와 자녀 관계라고 이야기해요. 말라기 삼 장 말씀에는 아버지가 그 자식을 아끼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 경외하는 자기의 자녀, 자기 백성들을 아끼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육신의 부모가 그런 것처럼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이 여러분 믿음의 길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똑같은 동등한 자격을 준 그리스도만큼 자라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는 별명 자체가 풍성하신 분이잖아요. 여러분 에베소서를 강의하다 보면은 두 단어가 나옵니다. 예수님을 표현하는 두 단어는 은혜가 되는 단어에 따라합니다. 그분은 충만이시고 풍성이시라. 이 단어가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게 충만하신 분이고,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동의하시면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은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진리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은사가 좀 충만하기를 원해요. 권세가 좀 충만하기를 원해요. 이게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에요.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 자녀들이 물질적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건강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원 마음은 그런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것처럼 처음 인간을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온 땅을 다스리라, 충만하라. 이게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볼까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불러내시고 뭐라고 말씀, 일방적으로 말씀, 물론 조건은 있습니다. 너가 본토 친척 아비를 떠나고 순종하고 뭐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약속은 그냥 선포합니다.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너는 복이 되리라. 할렐루야. 어디를 가든지 너는 복이 될 것이라. 그러면서 너를 저주하면 내가 저주해버릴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복을 줄 것이다. 이게 하나님 여러분을 향한 마음하고 똑같은 마음이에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오늘 여러분을 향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 이름이 창대하게 될 것이라. 내가 복이 될 것이라. 누가 너를 위해 기도하면 내가 복 줄 것이다. 누가 널 건드리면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그런 소중한 복이 되기까지, 요셉처럼 복덩이가 되기까지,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기까지 훈련하고 연단하신 인격적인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그렇게 다듬어 가고 있는 도중에 on the way, 그 중간에 길 위의 존재예요. 신학자가 표현하기를 이미와 아직 사이의 존재다 그래요. 이미 우리는 구원 얻었지만 아직은 부족하잖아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연단해 가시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고린도서 십삼 장에 보면 사랑장인데 그 사랑은 먼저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사랑은 절대로 시기하지도 않고 성내지도 않고 무례히 행치도 않고, 따라합니다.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디느니라.
오랫동안 주님은 참고 계십니다. 지금도 인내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언제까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여기까지 도달하도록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그때까지 기다려주신 주님, 참아주신 주님, 그런 열정의 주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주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이 한 가지입니다. 그런 주님의 뜻이, 꿈이, 목적이 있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지만 영적 광야 훈련소를 지나가는 겁니다. 영적 광야 학교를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게 여기지도 말고 그것 때문에 실족하지도 말고, 저는 하나님의 여러분을 향한 절대 열정, 지난번에도 박영수 목사님 설교로 강조했던 것처럼 그 열성 고집 앞에 나를 내려놓고 잘 훈련받아서 훌륭한 믿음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게 도달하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각자를 향한 아버지의 꿈이 있고 아버지의 비전이 있는데 그 모든 비전을 이루는 그런 주님의 훌륭한 믿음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인데 왜 장황하게 하나님 아버지 이야기를 했냐? 여러분, 이 하나님 아버지와 가장 많이 닮은 세상의 사랑이 바로 어버이의 사랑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하고, 아, 본론은 간단하게 지금부터가 본론입니다. 어버이 주일의 본론이니까 하나님 말씀을 함께 대합니다. 여러분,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아, 이런 어버이의 사랑을 우리가 다 감사하면서 또 그 은혜를, 그 사랑을 그리워하는데, 에, 저는 이런 어버이날에도 어머니는 그리워지는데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별로 없어요. 그 왜 그럴까? 이걸 고민을 하고, 나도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아버지라고 제목을 붙여놓고 좀 고민을 같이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옛날부터 어머니 날은 있었는데 어버이날 얼마 되지 않았죠, 그죠? 아버지 날은 없는 거예요. 그걸 말했더니 어머니들이 평소가 전부 아버지 날이고 <laughs> 그날 하루만 어머니 날 그러는데, 그 노래도 보면 어머니 노래는 많은데 아버지 노래가 없는 거예요. 어? 어머니 날 노래도 있는데 지금은 바뀌었지만, 그 다음에 뭐 모정의 세월 사모곡은 많아요. 어메 뭐 노래는 많은데 아버지의 사부곡 노래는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런데 분명히 아버지도 동일한 사랑일 텐데, 그러면서 제가 아버지의 길을 그러면서 생각해 보니까 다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 김현성님의 시인의 아버지 마음이란 시구 가운데 아, 이런 장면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아버지 눈에는 눈물이 보이지 않으나 아버지 술잔에는 눈물이 절반이다. 그러니까 표현을 못하니까, 안 하니까 아버지에 대한. 근데 여러분, 이 땅의 아버지들이 얼마나 자녀를 사랑하고 온 가족을 위해 헌신 다 하고, 근데 억울하다 이 말이에요. 엄마가 보고플 때 엄마 사진 꺼내, 그건 하면서도 한 인간도 아빠가 보고 싶을 때는 그런 이야기도 안 하고, 뭐 전화가 와도 엄마만 찾고, 어. 이러니까 이게. 그런데 여러분, 기러기 아빠는 있어도 기러기 엄마는 없잖아요. 어? 아빠들이 지금 남편들이 이런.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 어버이날에 같이 특별히 아버지의 사랑, 표현을 못하지만 눈에는 눈물이 없지만 술잔에는 눈물이 절반이니까 그걸 좀 헤아려 가지고, 어? 그래서 <laughs> 아버지 남편들 좀 귀하게 여기고 할렐루야 그렇게 하라고 제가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부모님의 날이니까 부모를 동등하게 동일하게 그리는 마음으로 우리 어버이날마다 우리 반주 없이 부르겠습니다. 부모님 은혜를 늘 일 절씩 불렀는데 오늘도 이번에도 한번 불러봅니다. 나 실제 괴로움 다 길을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길을제 밤낮으로 애쓰는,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니시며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니시, 손발이 다닳도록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리 어버이의 희생은 가히. 이 절 뒤 가사에 보니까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버이의 정성은 지극하여라. 인간의 그 무엇이 거룩하리요 어버이의 사랑은 거지없으라. 이 땅에 가장 거룩한 사랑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을 닮은 사랑이 바로 아버지 어머니가 다 포함된 부모의 사랑 아닙니까? 똑같은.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우연히 신유 씨의 왜 그렇게 사셨어요? 라고 하는 신곡 노래를 듣고 한동안 그 가사에 공감이 돼서 같이 울었어요. 집에 가서 숙제입니다. 꼭 들어보세요. 신유의 신곡 왜 그렇게 사셨어요? 부모를 향해 하는 어느 한 영화의 오에스티인데 제가 그 가사를, 그 제목을, 그 내용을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다 공감할 겁니다. 왜 그렇게 사셨어요? 밥 잘 먹고 다녀라, 건강해라, 아프지 말거라. 그렇게 매일 나에게 전해주신 부모님, 그땐 그게 뭐라고 왜 귀찮고 답장 하나 못했을까? 시간 지나 참 후회됩니다. 오늘따라 바람이 참 따뜻해 당신 손길 같아요. 그렇게 나는 오늘도 그댈 그려봅니다. 너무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나의 하나뿐인 부모님 너무 보고 싶어 외쳐봅니다. 내가 뭐라고 당신 인생 다 바쳐 왜 그렇게 왜 그렇게 사셨어요? 왜 그렇게 사셨어요? 이 못난 아들 혼자 두고 왜 떠나셨어요? 자식 위해 평생 바쳐 사, 살아주신 나의 부모님 오늘따라 너무 보고 싶습니다. 이젠 저도 결혼을 했습니다. 예쁜 아이도 있어요. 그 아이 매일 나에게 사랑한다 해줘요. 그땐 그게 뭐라고 사랑한단 말도 자주 못했을까? 시간 지나 참 후회됩니다. 많은 시간이 지나 다시 만나게 되면 죄송하다고 사랑한다고 자식 위해 평생 바쳐 살펴주신 나의 부모님 오늘따라 너무 보고 싶습니다. 오늘 밤 꿈에 꼭 찾아와 주세요. 제가 한동안 이 내용을 보면서 같이 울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면 저처럼 이렇게 지나고 후회하지 말고 효를 다하십시오. 부모 살아계신 게 큰 은혜입니다. 부모님 돌아가시고 생존하지 않고 안 계시고 천국 가셨으면 여러분 이 땅의 어버이들을 부모 대하듯 섬기십시오. 그리고 오늘 말씀 마음에 꼭 새기고 이제는 효를 다할 수 있는 길은 한 가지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헛되지 않는 믿음의 길 걷는 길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살아계신 부모에게나 천국 가신 부모에게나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오늘 어버이날을 맞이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함께 마음에 다짐합니다. 진정한 효성스러운 자녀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아버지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를 오늘 이 찬양으로 말씀을 마칩니다. 아버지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이 찬양을 함께 부릅니다.